드라이버 비거리 200m와 250m의 차이는 엄청 커 보이지만 사실 한 끗 차이로 50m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한 끗 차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 이 포인트만 여러분들이 습득한다면 드라이버 비거리 50m는 쉽게 늘릴 수 있을 겁니다. 그 한 끗 차이는 어디서 결정되냐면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이 왼 어깨가 들리는 게 아니라 밑을 내려다보고 있는 상태에서 툭 떨어지는 이 느낌을 알아야 해요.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대부분 회전에 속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는데 백스윙 top에 올라가자마자 회전을 하려고 하는 건 정말 안 좋은 동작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백스윙에 올라가자마자 왼쪽 하체를 돌리는 동작을 한다면 그것 때문에 드라이버 비거리가 나지 않는 겁니다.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왼쪽 골반을 돌리게 되면 우리 몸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도 같이 따라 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왼 어깨가 다운스윙을 시작하자마자 위로 들리게 됩니다. 물론 왼쪽 골반도 마찬가지예요. 이 왼쪽 무릎부터 골반, 어깨 이 세 가지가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바로 위로 떠버리는 순간 비거리 손실이 나오는 겁니다. 올라가자마자 체중이 오른발에 있는 상태에서 회전을 한다고 해도 사실 체중이 완벽하게 왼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회전을 하는 분들은 왼쪽 골반이 이렇게 45도로 올라가면서 어깨도 같이 위로 뜨게 됩니다. 그러면서 클럽은 뒤로 쳐져 버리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동작은 백스윙 top에 올라갔으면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체중을 왼발로 그대로 회전 없이 움직여주며 왼 어깨가 밑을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툭 더 힘을 빼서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체중이 오른발에서 왼쪽으로 디뎌지는 이 45도 왼발을 이렇게 눌러주는 어깨 방향으로 같이 클럽이 쑥 들어올 겁니다. 체중이 이렇게 왼발이 디뎌지는 클럽이 몸 안으로 들어와 있는 이 상태가 만들어진 다음에 우리는 왼발의 축으로 회전을 하며 공을 쳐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올라가서 회전을 바로 해버리면서 이렇게 배치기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왼 어깨가 들려버리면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배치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은 골프에서 필요하지만 그 순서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자, 백스윙에 올라갔으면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자, 차이가 엄청 커요. 바로 회전을 해버리면 골반이 돌기 시작하면 왼 어깨가 위로 바로 떠버립니다. 벌써 힘을 쓸 수 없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뒤집어지는 동작이 나오는 거고, 측면에서는 백스윙에 올라갔으면 바로 회전하게 돼버리면 왼쪽이 올라가고 오른쪽이 튀어나오는 배치기 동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말한 그 한 끗 차이, 올라갔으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툭, 왼 어깨가 왼발로 이렇게 왼 어깨가 툭 떨어지는 이 동작이 필요해요. 체중이 왼발에 실리며 그대로 툭 떨어지는 동작입니다. 그러면 옆에서 보면은 아까는 몸이 들리며 일어났지만 지금은 왼 어깨가 툭 떨어지며 들어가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툭 들리는 게 아니라 툭 떨어지는 동작. 이 상태에서 우리가 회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올라갔으면 오른발에서 체중을 왼쪽으로 움직여주며 어깨와 클럽의 밑으로 툭, 툭. 여기 힘을 빼야 돼요. 어깨 힘을. 체중을 옮겨주며 툭 떨어뜨린다. 여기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 회전은 절대 하면 안 돼요. 회전이 들어가는 순간 우리가 숙여져 있기 때문에 신체 구조상 왼쪽 골반이랑 어깨 이렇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얘네가 올라가는 순간은 체중이 왼발로 이동했을 때, 무게중심이 갔을 때, 그때 회전을 해야 드라이버가 정확하게 올바른 궤도로 어퍼 블로우가 나오는 건데, 시작하자마자 돌린다면 너무 빨리 몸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배치기 동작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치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드라이버가 어퍼 블로우는 맞지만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원은 이렇게 올바른 동그란 원이 아니라 이렇게 가파라지는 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드라이버가 어퍼 블로우라고 하더라도 드라이버도 그 묻어맞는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올라갔으면 여기서 왼어깨 힘 많이 빼주고 회전하는 순간 무조건 올라가는 거예요. 클럽은 뒤로 떨어지겠죠. 펄리는 샷이 아닙니다. 툭 떨어져서 클럽이 몸 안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회전을 시작하면 이때부터 이제 어퍼 블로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정말 미세하게 올라가는 거지 확 올라가는 동작이 나오면 안 돼요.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여러분들께 보일 수 있도록 툭 떨어져야 됩니다. 툭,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만약에 회전을 먼저 해버린다면 바로 어깨가 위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제 아무리 제가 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힘 전달을 못하고 뒤로 빠지는 샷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와 프로의 차이는 이 한 끗 차이. 선수들은 이 왼발을 딛는 동작을 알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은 다운스윙 때 하체턴, 하체턴 하다 보니까 이 체중 이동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잘 생각해보면 백스윙을 아무리 제자리에 한다고 해도 체중은 오른발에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바로 회전을 해버린다는 거는 오른발 축으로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왼쪽에 있는 드라이버가 힘이 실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상체가 이 척추각이 이렇게 세워지지만 않으면 우리는 무조건 인아웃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덮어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왼 어깨가 툭 떨어지는 이 동작은 이 척추각이 그대로 왼쪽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상체가 덮어치는 거는 이 척추각이 세워지는 걸 우리는 덮어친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에 올라갔으면 약간 등진 상태, 그래서 회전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등진 상태만 유지하면 절대 체중이 왼발로 가도 덮어치는 샷이 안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측면에서 보면, 자, 백스윙 올라갔으면 왼 어깨가 툭 떨어지면서 이동을 하면 클럽이 자연스럽게 이 백스윙 top 모양 그대로 내 몸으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클럽이 오른팔을 따라서 내려오고, 그럼 등진 상태가 될 텐데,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하체만 회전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등진 상태에서 팔도 사실 아무것도 안 해도 하체만 돌리면 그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임팩트 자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회전하면 무조건 out-in이 나오니까 올라갔으면 전환 동작, 이 한 끗 차이, 이걸 알아야 돼요. 들어오고 클럽이 몸 안으로 들어오고 밑으로 떨어진 다음에 지면이랑 가까운 상태에서 회전이 들어가야 딱 임팩트 자세가, 그리고 뻗어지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생각해서 치기 전에 계속 회전 없이 툭, 이 동작만 연습해 보세요. 툭, 툭 떨어지는 느낌. 이 차이를 알아야 돼요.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냅다 돌면 안 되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뒤집어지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퍼올리는 샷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조금 연습하고 싶으면 전에 영상에서도 소개가 되었던 연습 방법인데, 백스윙 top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 왼발을 오른발로 붙여 놓고 이렇게 스텝을 밟으며 왼쪽으로 이동하는 이 동작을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왼 어깨가 들리지 않고 툭 떨어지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발의 압력이 이렇게 눌려야지만 회전하면서 다시 지면을 차고 힘을 쓸 수 있는, 흔히 말하는 지면 반력까지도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건데, 백스윙 top에서 지면을 누르는 이 툭 떨어지는 느낌 없이 회전을 시작해서 왼 어깨가 왼쪽 골반과 어깨가 그냥 이렇게 누르는 힘 없이 바로 위로 들린다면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이렇게 퍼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공을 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르는 동작, 툭, 왼쪽 골반과 어깨가 전환 동작에서 툭 떨어지고 다운, 내리고 올라가는 동작, 내리고 회전하며 올라가는 동작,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대부분 툭이 아니라 바로 위로 up 올라가는 이런 회전으로 올라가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치기가 나오며 스윙을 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나 드라이버가 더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동작만 생각해서 이렇게 왼발로 딛고 치는 동작, 툭, 툭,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top에서 왼 어깨, 골반, 클럽이 툭 떨어지는, 눌러주는 동작. 누르고 일어나는 거예요. 누르고 일어난다. 그냥 일어나면, 올라가면 절대 비거리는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 끗 차이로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골프에선 이 누르는 동작, 이 압력을 주는 동작이 정말 필수 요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윙엔 아마 이 동작이 없기 때문에 비거리가 나지 못하는 확률이 정말 높기 때문에 이걸 연습해 보시면 비거리가 정말 쉽게 늘어날 수 있을 겁니다.